여름 특집 풍경 초대석. 여름 휴가철에 더 많아진다는 위기의 부부. 예, 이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부부 문제 전문가 김숙기 원장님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이 부부 문제 전문가, 조금 생소한 그 단어인데, 우리 음악풍경 가족분들에게 부부 문제 전문가가 무엇인지 조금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떤 걸까요?
우선 누구나 이제 문제를 안고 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부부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부부 문제이기 때문에 부부 관계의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관계라고 하는 거는 상호작용의 문제고 주고받는 데서 뭔가 어긋나서 오는 문제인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또 진단하고 또 해결 방법을 좀 제시하면서 함께 이렇게 좀 풀어보는 그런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여기 좀 도움이 필요하긴 합니다. 이게 그냥 안 풀려요, 이거.
<laughs> 네.
예, 예.
그럼요. 예.
예전에 그 K본부 사랑과 전쟁에도 요런 그 전문가 입장으로 출연을 하셨었죠?
네, 한 2년 정도 출연하면서, 예, 좀 더 깊이 있게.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굉장히 극단적인 사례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이제 질문들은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진짜 그러냐, 뭐 이러면서요. 예.
거의 뭐, 사랑과 전쟁은 이혼을 직전에 둔 부분들이기 때문에, 상담하시는 게 쉽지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입장들이 서로 달라서.
네, 그런데 이제 굉장히 좀 재미있는 건 뭐냐면요.
예. 음,
시청자들의 의견도 굉장히 반영이 됐었거든요, 마지막에.
예, 예, 예.
그런데 시청자들은 의외로 이혼하라는 게 굉장히 높아요.
<laughs> 자신들이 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
<laughs> 네. 그니까요.
답답해서?
네.
<laughs> 이게 근데, 야, 이게 살다 보면은, 누구, 다 그러시겠지만, 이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저 부부는 이혼해야 된다, 무조건. 네.
이게, 왜, 어떻게 사이만 좋을 수 있겠어요. 그 둘이 꼭 그렇게 부부가 붙어 있는데.
아, 그럼요.
전 궁금한 게, 이 전문가가 되신, 부부 문제 전문가가 되신 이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저 이제 그래서 전문가가 됐어요. 뭐냐면 <laughs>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요.
아, 네네네.
결혼하자마자부터 너무 부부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아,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부부상담 전문가, 부부 문제 전문가가 없었던 시절이에요.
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야, 방법을 찾다 찾다 안 돼서 너무 절실하니까 야, 이 문제를 한번 <laughs> 풀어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공부하면서 대학원 들어가고 또 수련의 기간을 또 걷고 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전문가가 된 거예요.
공부를 하셨구나. 어, 어, 야, 이게 새로운 직업을 개척하신 거예요.
그렇다고 할 수 있죠.
그냥 여기 심리적인 이런 클리닉들은 많이 있는데 요 부부 문제만 이거 꼭 집어서 하는 건 없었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그래서 초기 대한민국의 이제 어떤 초기에 이제 전문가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국가에서 이 상 줘야 됩니다. 새로운 직업군을 만들어 주셨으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 삶의 문제를 좀 적용하고 좀 해결해 보고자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이제 컸죠, 저는.
네. 야, 근데 이 부부들이 왜 이렇게 다투게 되는 걸까요? 예? 특히 이 휴가철, 여름 휴가철에 아주 이게 아주 극성수기라고 하더라고요. 휴가철에 오히려 더 이렇게 많이 싸운다던데.
우선은 이제 저는 부부들이 왜 이렇게 끊임없이 치열하게 싸울까, 이제 이거를 좀 살펴보면 서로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많이 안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몰라요.
사실은.
예. 그리고 이제 비밀도 많고. <laughs> 네, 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휴가철에는 당연히 이제 날씨하고 연관이 있겠죠. 짜증, 예, 덥고, 불쾌지수가 또 높고, 그럴 때 잘못 건드리면 좀 예, 좋게 좋게 좀 넘어갈 수가 없는 거죠.
덥고, 그렇지.
예전에 것도 막 불컥불컥 또 나오고요.
가장 가까이 있으니까 또 쉽게.
예. 그런데다가 평상시에는 각자 직장을 가든지 뭐 할 일이 있어가지고 떨어져 있잖아요. 잠깐 잠자러 오는 시간에만 뭐 같이 좀 있다든지. 그래서 이제 조금 견딜 수 있었는데 휴가 기간에는 그렇죠.
같이 붙어 있으니까.
온전히 이제 같이 붙어 있게 되고 집중하게 되고 사사건건 의사가 어떤 충돌적으로 또 나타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황혼이혼이 왜 많아지세요? 이 얘기하고 약간 비슷해요. 예.
아, 황혼에 같이 있는 시간이 더 많아져서.
네. 그럼요. 그때 이제 문제가 더 드러나는 거죠.
참 묘한, 묘한 문제입니다, 진짜. 네, 여름 특집 풍경 초대석, 예, 전문가 초대석입니다. 부부 문제 김숙기 원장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1년에 딱 한 번 있는 이 즐거운 여름 휴가철일 수 있는데 이 부부들 싸움이 제 주위에도 꽤 있어요. 아주 그냥 이혼 얘기가 나올 만큼 이 휴가철에 싸우는 이유, 이거 좀 짚어주시면은 덜 다투게 될 것 같은데, 여름 휴가철. 자, 요 다툼이 많이 생기긴 하죠.
그럼요. 이제 너무나 다양한 이유로 다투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가족의 범위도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내가 생각하는 우리끼리 놀러 가자라고 했을 때 아내는 우리끼리면 당신하고 나하고 우리 애들끼리.
생각하기, 그 입장 받아들이는 게 다르구나.
그럼요. 네. 범위가 다른 거예요.
아하.
가족끼리 놀러 갑시다 이렇게 하면 아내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남편은 부모님, 형제, 자매 뭐 이렇게
예, 예. 우리끼리. 아, 좀 답답해지네요, 그거는.
조금 더 넓은 범위에서 이제 범위를 생각을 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또 동료도 낄 수 있고 뭐 친구분도 넣고 그럴 수 있거든요.
아유, 피곤한데, 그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도 좀 싸우기도 하고 예.
아니, 사람이 많아지면은 여긴 분명히 또 일하는 사람이 더 생겨야 될 텐데, 아내 입장에서는 일이 더 많아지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이제 일도 일이지만 이제 비교의 대상이 많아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laughs> 왜 비교의 대상이 많아지면 누구는 이런데 왜 나는 이래야 되느냐.
아, 그렇구나. 그러네.
저 집 남편은, 예.
저 집은 어디, 가족끼리 어디 갔더라. 뭐 이런 생각도 할.
네. 아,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같이 이제 휴가를 같이 보낸다든지 할 때에도, 야, 저 집 남편 아내한테 하는 것 좀 당신 보고 배워라 라든지, 아니면, 야, 뭐, 우리 뭐 형수님을 봐라.
아,
당신 같은 여자가 어딨냐.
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의 비교의 <laughs> 대상이 끊임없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그 다른 데 정신 팔리고 좀 약간 소홀한 데서 오는 서운함.
음, 음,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바닷가 해변에서 남성분이 이렇게 한눈을 판다든지, 예, 예쁜 <laughs> 몸매를 가진 여자를 자꾸 쳐다본다든지, 그러면 네.
아우, <laughs> 선글라스 꼭까지 가셔야 되는데, 이거.
그러면 이제 아내 입장에서는 내가 몸매가 이렇게 된 게 다 누구 탓이냐 또 이러면서 또 그렇죠.
네. 맞아, 맞아. 또 한마디 하다 보면은, 뭐, 그럼 예전으로 돌아가든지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또 거기서 또 이제 터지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오는 것도 있고 또 그다음에 이제 금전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고 휴가 경비에 대한 거. 한쪽은 알뜰 휴가를 좀 보내자 이런 주의인 반면,
그래서 저기는 펜션에 있는데 우리는 텐트 치고 이 더운 데 있고 막 이런 것들.
예, 그렇죠. 또 한쪽은 예를 들면 1년 내내 우리가 돈 버는 이유가 뭐냐.
어, 음, 음.
아, 좀 뻗대나게 좀 한번 우리 좀 멋지게 좀 이 휴가 기간, 예, 보내자.
휴가답게 보내자.
뭐 이제 이런 거 있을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가장 기본적이고 큰 거는 상의하지 않은 데서 오는 <laughs> 사실 갈등이 커요.
그렇죠.
예.
그거를 해놓고 우리 이렇게 하자?
일방통행 뭐 이런 거요.
그러고 가면은 좋은데, 이제 가서, 하고, 맞아, 맞아.
그렇죠. 결정해놓고 이미 막 티켓팅도 막 해놓다든지 계획을 미리 막 다 짜놓고 자기네들끼리 벌써 <laughs> 놀러 갈 준비가 돼 있고 우리 당신 준비해 뭐 이런다든지.
아, 그런 게 있어. 어, 그렇지.
예.
아, 이런 거는 좀 서로, 아무튼 요것도 대화가 좀 많이 필요하네요.
그렇죠. 이제 네.
날씨도 더운데. 음,
그런데 이제 그 부부간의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네네.
다른 사람하고는 잘 지낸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laughs> 배우자하고만 소통이 안 된다고 얘기하세요. 거의 많은 커플들이 오셔가지고.
아, 이게 참 문제긴 해요. 이게, 많은 그 분들이 대화하실 때 보면, 이게 특히 다른 데 전화 왔을 때 보면은 성향이 맞잖아요.
네.
그럼, 아, 나한테도 좀 그렇게 얘기해봐. 이런 얘기들을 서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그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많은 부부들이 오셔가지고 하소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또 이런 게 있어요.
음,
다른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굉장히 잘해준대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저 사람 가식적인 사람이다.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음, 음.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면 잘해줘도 불만, 또 <laughs> 못해줘도 불만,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
뭐, <laughs> 정말,
또 이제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죠.
아, 그렇습니다.
네.
이 산하고 바다 이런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원장님께서 혹시 그 추천을 해주신다면 이 어느 쪽이 좀 다툼이 좀 덜할까요? 바다일까요? 산일까요? 아니면은 무슨 수영장일까요? 어디로 가면은 좀 다툼이 많더라. 이게 이제 상담을 해보시다 보면은
주로 이제 그런데 뭐 이제 다투기로 작정하신 커플들은 뭐 산을 가도 다투고 바다를 가도 다투지만 제가 보면 바다에서 더 많이 다투시는 것 같아요.
가던
아무래도 이제 거기는 훨씬 더 열려 있는 공간이고 또 이제 그 옷차림이라든지 이런 것도 훨씬 더 선정적이고 네네.
바다에 아, 사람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조금 더 다툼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원장님도 이제 아내분이시잖아요.
네.
예. 요번에 여름 휴가 때 어떻게 타계를 하셨는지 그런 걸 어떻게 조율을 하시고.
네. 아, 저희는 이제 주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만약에, 휴가지를 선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저는 이제 사람마다 조금씩 성향이 좀 다르긴 한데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중요한 사람이 있고요.
네. 음.
또 장소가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음.
어디에 가서 뭘 하는 게 또 중요한 사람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저는 배우자에게 먼저 선택하게 하고 그 다음에 좀 배려를 받는 그런 입장이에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저는 어디를 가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네.
음.
나에 대한 배려가 좀 있고, 좀 그 부분에 대한 내 의견을 좀 많이 이렇게 좀 들어준다면, 뭐, 어디, 뭐 산으로 가든 바다로 가든, 뭐 시댁으로 가든 뭐 상관없어요, 그 부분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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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든. 조율을 좀 미리 하긴 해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어떨까?
네.
라고. 예.
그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미리.
아, 근데, 아, 나 거기 싫고 나 여기 가고 싶다 이랬을 때, 그거를 또 관철시키려다 보면은 또 다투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거는 그래서 이제 좀 좋은 것 같아요. 부부가. 뭐가 좋으냐면 연애 때는 내년에 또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도 모르잖아요, 사실은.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이번에 관철을 꼭 시켜야 된다라는 게 있는 반면에 부부간에는 평생 어떻게 보면 함께 살아야 된다라는 거를 기본으로 깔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그러면 나는 저쪽으로 가고 싶었어 이래가지고 이제 뭐 좀 분명하게 자기 의견은 얘기하되 그렇지만 이번에는 당신이 원하는 쪽으로 그러면 내가 따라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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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보자. 음, 음.
대신 내년도에는 내가 가자는 대로 가자.
내년은, 그거 괜찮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내년을 또 기약할 수 있는 거죠.
네, 예. 그거 괜찮은데요? 괜찮은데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한 번은 남편이 원하는 쪽, 또 한 해는 또 아내가 원하는 쪽, 뭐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부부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죠.
아, 일단 근데 아까 말씀했던 시댁 식구랑 이렇게 같이 가자 그러면 그분은 가서 거의 일만 해야 된다는 건데 휴가가 아닐 수가 있네요. 그런 것들은 좀.
그렇지, 이제 아무래도
아, 그런 경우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이제
남편은 이걸 당연시 여긴다. 휴가는 이렇게 가족끼리 같이 가는 거니까 시댁도 같이 가고 뭐 이렇게 같이 가서 놀다가 오자.
네.
근데 이게 이 아내 입장에서는 이게 노는 게 아닐 텐데.
그렇죠. 이제 휴가가 아니고 이제 완전히 그냥 노동절이죠. 어떻게 보면 이 휴가가.
그거 어떻게 이거를, 그러면 말을 해야긴 해야겠죠.
<laughs> 네.
이거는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라든지.
그렇죠. 왜냐하면 1, 2년이 그렇게 되지 않고 계속 지속이 됐다라고 하면 분명하게 이야기를 좀 할 필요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남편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부모님이 너 신경 쓰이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다 배려해주고 이런 부모님이시니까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우리가 뭐냐면 아무리 잘해주신다 할지라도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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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30대, 뭐 40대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최근에는 처갓집하고 같이 처가 가족들하고 놀러 가는 케이스가 사실은 또 높아요.
어,
근데 사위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담스러워요.
아, 그렇습니다.
예. 네.
그거는, 그래서 저는 이제 와이프랑 애들만 보내요. 그런 경우.
아, 저기 친정집에 가서 좀 편안하게 쉬다 와라 뭐 이렇게 해요.
예. 예, 그게, 예, 예, 그렇게 하고, 만약 저희 쪽에 갈 경우는 집에서 쉬어라. 영화 보고 저하고 내가 갔다 올게 보시고.
어,
이게 사실 낫더라고요. 이거 같이 하니까요.
어.
정말 힘들더라고요. <laughs> 서로 힘들어가지고, 그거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 예.
근데 그때도 아니 선택권을 주는 거죠.
아니면,
선택권.
이렇게 해서, 음,
그러니까 배우자한테 선택권을 주고 이러이러한데 너 의견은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거고, 왜 그러냐면 함께 또
음, 있죠.
참여해야만 하는데 계속 빠진다라는 느낌 들면 또 집에 있는 상황에서도 마음이 또 불편할 수 있어요.
그것도 서운할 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라고 이제 우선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항상.
음, 음,
그래서 그걸 선택하게끔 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내가 좀 도와준다.
도와줘. 아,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해요.
협조하겠다. 내가 최대한 도와준다라는 거를 가정하에 그거를
네. 네네. 네. 조율하는 거죠.
답을 받고 조율을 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불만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선 선택권을 나한테 줬잖아요.
그렇지. 내가 선택한 거니까.
네. 그랬기 때문에 아, 내 배우자는 내 의견을 존중한다. 나의 의견을 굉장히 소중하게 반영한다. 이것만 있으면 불만이 없어요.
도와줄 것도 아닌데 일방적으로 그걸 강요한다.
<laughs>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이건 이제 한바탕 해야 되는 분위기죠, 이건.
아, 그런데
쟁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 부분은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근데 이제 조금 안쓰러운 건 뭐냐면 강요하신 분의 제가 심리적인 부분과 태도, 그다음에 행동들을 보면 더 힘들어요, 사실은.
네네네. 음, 음, 음. 아, 그 사람도.
예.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두려움, 이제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반대했을 때 자기의 어떤 의견을 아내가 반대한다든지 남편이 반대했을 때 오는 거를 감당할 수 없어서 약간 일방통행을 선택을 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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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신에 나머지 부분들은 자기가 다 감수를 해요.
아, 어,
그러니까 너무 버겁고 힘들어요, 사실은.
아,
그분들의, 제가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분들의 어깨에 짊어진 부담과 짐을 제가 내려주기 위해서라도 당신 의견은 어때?
어, 음, 음,
라는 거를 좀 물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를 해도 내가 원하는 거를 많은 부분에 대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음, 음.
아, 그걸 살짝, 살짝 들여다보면 그 사람도 힘든 거군요.
자꾸 들을 수밖에 없어요. 네. 굉장히 힘들어요. 네.
그럴 수도 있네.
왜냐하면 혼자 모든 거를 계획해야죠. 또 상대방은 뚱하에 있잖아요.
음.
삐져 있다든지. 그러면 이거를 다 이끌고 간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힘듭니다.
아, 그것도 힘든 일이네.
네, 서로가 힘들어요.
서로 한번 이렇게 서로 입장에 대해서 한번 봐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선택권을 준다.
네. 네, 선택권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선택권을 주고, 거기서 조율을 한다.
네.
아이고, 괜찮네. 이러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휴가철.
네, 그리고 생각보다 선택권을 상대방한테 주잖아요.
요. 예. 네.
그럼 마음이 우선은 열려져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부분을 많이 또 적용이 돼요.
또,
생각보다.
막 안 하죠? 또 이렇게 주면은.
그럼요. 사람들이 그걸 몰라서 그래요.
맞아요.
<laughs> 많은 부부들이. 아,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남자한테는 선택권을 주면 안 돼요.
아,
아니면 저 여자는 절대 안 됩니다.
음, 음, 음.
선생님이 몰라서 그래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일단 주면은, 나한테 선택권을 주네. 아, 그럼 나도 이 정도는 양보해야지.
네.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선은 존중받았다라는 그 느낌 때문에 마음이 많이 열려져 있어서 조율할 이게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그러네. 음, 아, 이게 조율할, 이제 마음가짐을 갖고 조율을 한다는 거죠.
준비가. 네네. 네네.
그게 없으면 이제 내 것만 챙기려고 다투게 되는 거죠.
그럼요.
아, 선택권을 준다.
네. 네.
요거 괜찮네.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진짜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우리 음악풍경 가족 여러분들, 혹시 뭔가를 조율해야 되고 이럴 때 선택권을 한번 먼저 줘보시는 거, 우리 김숙기 원장님 말대로 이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풀어보세요. 지금 조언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 한마디로 이렇게 조금 더 마무리를 좀 해주신다면은, 만약에 지금 떠나기 전일 수도 있고, 지금 떠나와서 지금 휴가지에 와 있는데 지금 이 문제로 지금 다투고 있다. 휴가지에 가 있는데, 가기 전이 아니고 가 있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지금 일단 상황이 벌어진 상황이라 어떻게 이제 와서 뭐 선택권을 주고 조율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우선은 1, 2, 3 법칙. 1, 2, 3. 대화할 때, 예, 뭐냐면 1.
1, 2, 3 법칙. 예.
말할 때는 한 1분 정도로 짧게 얘기하고요. 2. 들어줄 때는 2배로 좀 들어주는 거예요.
아하.
예, 그리고 3은 뭐냐면 마음으로 좀 깊이 공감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주는 거예요. 예.
건성으로 듣지 말고.
네, 깊이 있게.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잘 돼도, 그래서 상대방을 어떤 결과적인 상황만 가지고 당신 이랬잖아. 왜 이것뿐이 안 돼? 이게 아니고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심리적인 부분을 조금 들여다보면 다 이유가 있거든요.
음,
이제 그 이야기 좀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얘기할 때 나 이럴 때 많이 서운했어. 나 이게 화가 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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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그래, 당신 입장에서 많이 서운했겠네. 당신 입장에서 화났겠네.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핵심 감정이라 그러거든요.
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핵심 감정이 있어요.
네네네.
그거를 내가 거울이 돼가지고 반영이 돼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좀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미러링 효과라고 해요. 예, 그대로 한번 그 감정 단어를 읽어주는 거. 예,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음.
예.
그 쉬운 건데 그것들을 왜 이렇게 못하는 걸까요? <laughs> 잘 안 되죠, 잘. 마음처럼 잘 안 되는 건데.
네, 마음에 우선 여유가 없고, 예.
예. 근데 시도를 하다 보면 그것도 쉬워지죠?
네, 쉬워지고요.
자꾸.
그리고 생각보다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세 번 해보면, 야, 이게 다 마음의 문제 때문에 그런 거였구나.
음, 음,
사람들은 이게 마음의 문제가 아니고 현실적인 문제, 지금 상황에 닥친 상황적인 거에만 너무 급급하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부부간에 어떤 갈등이 있거나 위기적인 상황은 마음에서 오는 상처고 마음을 이해받지 못하는 데서 오는 갈등이고 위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마음을 헤아리는 상대방의 핵심 감정만 읽어주면 많은 부분에 대해서 풀어집니다.
아, 이게 아주 엄청난 꿀 같은 팁을 주셨습니다. 마음을 좀 읽어주라. 자, 오늘 노래 한 곡 듣고 오늘 마무리 곡으로 듣고요. 다음 주에 요 또 명절이 또 오기 때문에 요 위기의 부부 문제 클리닉으로 한 번 더 좀 나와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좀 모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우리 김숙기 원장님 다음 주 기약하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